자, 유현준 송교창에게 약간 멀리서 받았습니다. Face-up 베이스라인 쪽을 공략합니다. 송교창 득점.
네, 송교창 선수 같은 경우는 내 외곽을 가리지 않고 상당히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선수다 보니까 본인의 장기를 잘 바, 발휘했습니다.
지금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안쪽 찔러주었습니다. 함지훈 베이스라인 점프슛 약간 길었고 숀롱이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네, 지금 케이씨씨는 평소와 다른 지금 선수층을 쓰고 있죠.
자, 라건아 나오자마자 수비 성공 케이씨씨. 송교창 직접 올라가네요. 예, goaltending으로 인정이 되네요.
네.
조금 내려오는 포물선에서 쳤다는 이야기입니다. 데이비스가 송교창에게 석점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송교창의 석점. 송교창 앞에는 장재석. 자, 송교창이 달립니다. 반칙이 나왔습니다. 선수가 좀 자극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네.
숀롱이 완벽하게 막아냈고 노룩 패스 골밑 기승호, 기승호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송교창 잡고 쏘지 못했습니다. 코너가 비어있습니다. 석점 김지훈.
네요.
최진수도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송교창, 자, 함지훈을 속이고 스텝 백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 네, 지금 기가 막힌 스텝 백이 나왔는데 라인을 밟았답니다.
라인을 살짝 밟았네요. 그렇습니다. 사십이 대 삼십사. 자, 끊겼습니다. 스틸 성공 유현준. 라건아 송교창 마무리됩니다.
아, 네.
글쎄요, 이 패스는 좀 서명진 선수가 너무 애매하게 갔죠.
네, 유현준 선수에게 네, 완벽하게 읽혔죠.
그렇습니다. 라건아 선수의 거의 뭐 터치 패스죠. 정창영. 다시 송교창. 다섯 명의 선수들 모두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송교창 turnaround shot 득점. 송교창. 자, 라건아가 스크린 걸어주고 움직입니다. 코너로 빼줬습니다. 던집니다. 석점! 송교창 데이비스의 스크린 받고 두 점 들어갑니다. 송교창.